지니키즈.
호랑이가 준 요술 보자기.
음. 아이, 산신령님, 왜 그렇게 화가 나셨어요?
저 버릇없는 녀석이.
에?
어, 시원하다.
아니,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맨날 나한테 대고 오줌을 누단 말이야. 호랑아,
아이고, 왜요?
네가 가서 혼 좀 내주고 오너라. 버릇을 단단히 고쳐놔.
아, 예, 다녀올게요. 엉! 호랑이 체면에 오줌 누지 말라고 혼이나 내야 하더니, 엉! 옳지, 이때다.
어, 추워. 아, 그래도 나한텐 이렇게 따뜻한 집이 있는데 산에 사는 호랑이들은 추워서 어쩌나.
아니, 자기도 저렇게 추워서 벌벌 떨면서 나를 걱정해주다니.
그 녀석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으랬더니 그냥 와. 냉큼 가서 혼내주지 못해.
아이고, 참.
아, 춥다, 추워. 난 추운 바람을 피할 집이라도 있지만 산에 사는 호랑이들은 얼마나 추울까?
이렇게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들이 다 있구나. 엉!
산신령님, 그 총각 마음씨가 얼마나 고운지 몰라요. 글쎄, 자기도 추워서 벌벌 떨면서 제 걱정을 다 하더라니까요.
아, 그래서.
그 총각 살림살이가 영 보잘것없어요. 도와주고 싶은데 산신령님이 좀 도와주세요.
이게 참.
산신령님!
아야, 알았다, 알았어. 이해했다. 이거라도 갖다 주거라.
고맙습니다, 산신령님. 어흥! <laughs> 여기쯤 떨어뜨리면 주워가겠지? 오, 온다.
어? 아, 마침 잘됐다. 이걸로 찬바람이나 막아볼까? 멋진걸? <laughs>
내 선물이야. 잘 살라고.
건너마을 대감댁에 시집온 며느리 말이야.
아, 그 방귀쟁이 처녀가 시집을 갔었지.
그래, 찌찌찌찌. 시댁에선 방귀를 마음대로 끼지 못해서 시름시름 앓았다지 뭐야.
오, 저런 방귀를 시원하게 끼면 금방 나을 텐데. 찌찌찌찌찌.
에? 가만, 이게 무슨 소리지? 아무도 없는데. 새? 새들의 이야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설마. 어? 역시 요술 보자기가 틀림없구나.
참, 옆마을 부잣집 외동딸 얘기 들었어?
아, 다 죽어가게 생겼다며? 찌찌찌찌.
다 죽어간다고?
그래, 찌찌찌찌. 그 집 대들보 밑에 살고 있는 천년 묵은 지네 때문에 병이 난 걸 모르나 봐.
그 지뢰만 잡아 뜨거운 기름에 넣어 죽이면 병이 금방 나을 텐데. 찌찌찌찌찌.
그러게 말이야. 아우, 우리가 알려줄 수도 없고 정말 불쌍해. 찌찌찌찌찌찌.
음, 내가 가서 구해줘야겠어.
어, 어, 어,
자네가 정말 내 딸의 병을 고칠 수 있단 말인가?
예, 제가 꼭 고쳐드리겠습니다.
그렇게만 해준다면 내 자네를 사위로 삼겠네.
먼저 사다리와 젓가락 한 쌍을 준비해 주십시오. 또 커다란 솥에 기름을 펄펄 끓이시고요.
그래야겠네. 여봐라, 돌쇠야!
예.
어이쿠! 놓쳤네. 잡았다, 연어.
아니.
어, 아니.
으짜!
어, 어, 어. 아니, 얘야, 괜찮으냐?
아, 다 나은 것 같아요. 몸이 날아갈 듯한 거려.
오, 정말 병을 고쳐주었구나. 이리 나와 보거라. 여기 이 종각이 너의 병을 고쳤다.
예?
제 목숨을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네, 사위.
<laughs> 뭘요?
그렇게 결혼한 총각은 그 후에도 산신령님이 주신 요술 보자기로 새들의 말을 듣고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대요. 거봐요. 제가 마음씨 고운 총각이라고 했잖아요.
<coughs>
<laughs> 요술 보자기 주기를 잘했죠.
아이, 그래, 그래.
<laughs>
게다가 이젠 번듯한 뒷간이 생겨 내 산에다 대고 오줌을 누지 않으니 다행이구나. <laughs>
<laughs>